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정규입니다. 요즘 새해 초부터 이제 패션 쪽에 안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고는 있지만 그래도 다시 기분을 up시키기 위해서 정말 열정적으로 많은 브랜드의 아이템들을 정말 마구마구 구매를 하고 있어요. 사실 1월 초 쇼핑하기 참 애매하죠. 겨울옷을 사자니 또 겨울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 생각이 들고, 그렇다고 봄옷을 사자니 또 겨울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고, 그래서 딱 이 타임이 좋다고도 생각이 드는 게 쇼핑 자금을 축적하기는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그런데도 사실 옷 좋아하시는 분들 또 쇼핑을 멈출 수가 없죠. 만약에 지금 이 시점에서 구매를 고려 중이시라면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는 서브 아이템들을 한번 구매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쇼핑 리스트는 바로 서브 아이템인 가방입니다. 제 기준에 예쁜 가방들 가성비부터 또 가심비까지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제가 구매한 가방들 솔직한 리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구매해본 가방은 세러데이 11 브랜드의 넘버 16 트렌치 토트백 블랙 컬러입니다. 정가는 12만 5천원인데 저는 쿠폰을 적용받아서 10만 1250원에 29cm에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저도 처음 경험을 해보는 브랜드인데 그냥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해봤어요. 제가 미니멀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좀 코트나 블레이저처럼 무거운 무드의 코디들을 많이 하는데 진짜 딱 제 스타일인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어요. 일단 디자인적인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면 세로 34cm, 가로 37.5cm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 토트백이에요. 16인치 노트북이 충분히 수납이 될 정도의 크기입니다. 디자인적인 특징으로는 앞에 이렇게 플랩 포켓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부드럽고 편해서 좋았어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렇게 메탈 로고가 이렇게 딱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메탈이 검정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도 살짝 보시면 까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마찰에 의해서 이제는 도색이 벗겨질 수도 있다는 점이 조금 단점일 수는 있습니다. 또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이 드는 건 이 안쪽에 안감을 보시면 이 세로 패턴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클래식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부분을 줄 수가 있는 부분이어서 저는 굉장히 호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 뒷부분에 보시면 작은 포켓이 있는데 딱 핸드폰이 쏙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 부분도 굉장히 실용적으로 좋았어요. 안쪽에 또 이렇게 크로스 끈이 배치가 되어 있어서 크로스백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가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언뜻 보면 이게 소재가 가죽처럼 보이겠지만 폴리우레탄 코팅 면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트윌 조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눈에 보일 정도의 텍스처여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레더 가방들 들어보시면 엄청 무거우실 텐데 이 가방은 들었을 때 굉장히 가벼워요. 그리고 또 생활방수가 가능한 소재여서 오염에 있어서도 나쁘지 않을 만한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더 많이 활용을 해봐야지 정확하게 알겠지만 지금까지는 대만족이었어요. 저는 이런 가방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구매해본 가방은 버빌리안 브랜드의 시크 크루아상 크로스백 크림 컬러입니다. 정가는 60,000원인데 저는 할인을 적용받아서 45,000원대에 구매를 해본 크로스백이에요. 이 가방은 진짜 굉장히 데일리하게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크로스백이에요. 저는 주로 조금 밝은 코디, 특히 브라운 tone on tone 코디를 할 때 그린 stuff의 가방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했어요. 근데 저는 아직도 그 가방이 예쁘지만 제가 룩북에 워낙 많이 활용을 해서 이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조금 식상하실 수도 있어서 그 가방을 조금 대체할 수 있는 가방을 찾다가 이 가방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 브랜드도 저는 처음 경험을 해보는 브랜드인데 실제로 받아보시면 딱 그 코튼 소재의 약간 가성비의 가방 느낌이 납니다. 상당히 얇고 흐물흐물 거려요. 가방 자체가 코튼 소재의 이런 디자인이다 보니까 안에 내용물이 없으면 굉장히 좀 볼품없을 수는 있어요. 근데 또 안에 내용물이 들어가면 또 달라지겠죠. 디자인적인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 제품명처럼 크루아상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크루아상은 프랑스어로 초승달 모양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보시면 가방이 약간 초승달 모양처럼 되어 있죠. 이게 크루아상 디자인이다 보니까 크기는 큰데 수납 공간은 조금 작아요. 그래서 노트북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는 아니고 조금 작은 태블릿이라든지 일상 귀중품 정도를 수납할 수 있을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납 공간은 작지만 이런 특별한 포켓들이 또 존재를 해요. 안쪽에도 지퍼 포켓이 하나 있고요. 실용적으로는 괜찮을 법한 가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크로스끈도 굉장히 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버클 디테일을 제외하고 포인트가 막 엄청 들어가져 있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 데일리하게 활용하기 좋은 디자인이에요. 가장 큰 디자인적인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지퍼에 이렇게 장식이 달려 있어요. 만약에 요거라도 없었으면 굉장히 밋밋할 수가 있었는데 요 장식이 하나가 달려 있는 것만으로도 밸런스를 또 잡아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작지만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방은 전체적으로 좀 밝은 코디, 캐주얼한 코디를 좀 데일리하게 풀어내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좀 가성비적인 가격으로 구매하기 좋을 만한 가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세 번째로 구매해본 제품은 바로 피스메이커 브랜드의 플리스 버킨백입니다. 정가는 32,000원인데 아울렛 제품이어서 저는 22,400원에 구입을 해본 버킷백이에요. 사실 이 가방은 남성분들한테는 굉장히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가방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꽤나 오래된 제품입니다. 19년도 모델인데 그래서 아울렛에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가방은 재고가 많이 없을 거고 재고가 소진이 되면 다시는 안 나올 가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약간 복주머니 같은데 수납 공간도 귀엽습니다. 제 주먹 3개 정도의 수납 공간이어서 수납 공간이 없다고 <laughs> 보시면 되는데 지갑 정도 넣고 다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남성분들보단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가방을 구매한 이유가 바로 패딩 코디 때문이에요. 패딩이 부피가 크다 보니까 가방이 잘 안 어울리는 옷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코듀로이 패딩처럼 계절감이 많이 느껴지는 패딩들은 가방 찾기가 더 힘들어요.
근데 이 가방은 보시면 플리스 덤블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 소재 부분만으로도 계절감을 충분하게 느낄 수가 있고, 끈 자체가 굉장히 얇고 가방이 작다 보니까 패딩과 매치를 했을 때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꼭 패딩 코디뿐만 아니라 제가 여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즘은 계절감이 상반된 소재를 활용을 해서 코디에 포인트를 주는 경우가 많아요. 여름에 스웨이드 신발을 신는 것처럼요. 저는 여름에 한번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도 구매를 해봤어요. 이 가방은 제가 올해 꼭 필요한 가방이에요. 제가 정말 많이 활용할 거예요. 이 정도 가방은 아니지만 아울렛 가격으로 뭐 2만원 초반대이기 때문에 좀 부담 없이 포인트 주고 싶으신 분들이 한 번쯤은 구매해 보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네 번째로 구매해본 가방은 바로 에페쎄 브랜드의 니논 토트백 체크입니다. 정가는 34만 9천원인데 저는 할인을 받아서 24만 5,990원에 구입을 해본 가방이에요. 이 가방은 제가 올해 구매를 한 건 아니고 작년 겨울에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제가 유튜브로는 소개는 못 드렸지만 데일리하게 활용했던 가방이에요. 일단 디자인 보시면 약간 장바구니처럼 생겼죠. 내추럴한 실루엣이 굉장히 이뻐 보여서 구매를 해봤었던 가방이에요. 그리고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체크 패턴이 진짜 치트키입니다. 가방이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폭 14에 너비 45, 그리고 높이는 또 35.5여서 웬만한 물건들은 수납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엄청 얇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두꺼운 소재도 아닌 약간 내추럴한 핏을 가장 잘 살려줄 수 있는 두께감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가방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손잡이와 본판이 일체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손잡이에 홈이 생기는 대로 들고 다녀야 돼요. 그래서 손으로 그 손잡이를 들고 다니던지 아니면 그 홈에다가 손을 넣어서 어깨에 메고 다니던지 두 방법을 해야 되는데, 이 홈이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헤비한 아우터에는 손이 들어가지 않고, 그리고 들어간다고 해도 이 실루엣이 망가지기 때문에 얇은 그런 아우터나 원탑들과 활용하기에 참 좋을 만한 가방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처럼 조금 미니멀, 조금 심심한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체크 패턴이 또 포인트를 확실하게 줄 수 있는 가방이어서 포인트 주기에도 굉장히 좋은 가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가방 와이프랑 커플로 구매를 했는데 굉장히 데일리하게 잘 활용을 하고 있어요. 저한테는 가심비 가방으로 아주 좋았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새해에 구매해본 가방들 쇼핑 리스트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한파가 시작되고 있고 진짜 어떤 옷을 사야 되는지 참 애매한 시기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쇼핑 자금을 축적하시거나 이렇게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고 다음 계절을 준비를 할 수 있는 이런 서브 아이템들을 구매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쇼핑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가방들은 아마 룩북에서 굉장히 많이 보여질 거기 때문에 코디적으로는 고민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좋은 제품, 좋은 브랜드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쇼핑리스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패션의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들이 내일 더 멋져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패션 유튜버는 오정규입니다. 감사합니다.